내가 봄에 보좌에 앉으시니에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썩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또 봄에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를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등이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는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로중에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대신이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자에 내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. 일찍이 죽음을 당한 것 같더라. 그에게 일곱 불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고 하나님이 일곱 영이더라. 그 어린 양이 나와, 나와서 아 보자에 앉으신 이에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, 취하시니라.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내 생물과 이십 사 장로들이 그 어린양 앞에 엎드려 각각 검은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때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 당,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보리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도를 타 로다 하더라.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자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히 요 천천이라로 이르되 죽음을 당하신 어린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더라 하더라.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 와, 땅 위에 와, 땅 아래 와, 바다 위에 와, 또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, 부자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종교와 영광과 권능을 새새도록 돌리지어다 하니, 내 생물이 이르되, 아멘하고 장로들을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.